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 휴림로봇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의 먼저 어, 주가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주가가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 정도 어, 하락세가 나오면서 오천육백 원대에 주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가장 큰 하락폭이 아니었나 싶고요. 지금 이십일선을 하향 돌파를 하면서 주가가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큰 우려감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당분간 이 하락세가 조금 더, 어, 지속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어디까지 더 내려올 것인지, 그리고 내려온 다음에는 다시 반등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이 시간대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 호재 내용들과 지금 현재 이 세력들도 많은 이 매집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상승이 나오면 더 큰 상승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 만큼 반드시 중요한 내용들 그리고 매매 전략들을 꼭 알아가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이러한 정보들과 이런 매매 전략들을 영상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셔야 여러분들 제가 영상 업로드할 때 어, 실시간으로 시청이 가능합니다. 라이브로 시청이 가능하니까요. 꼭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일 초밖에 안 걸립니다. 많이들 눌러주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휴림 로봇의 이 앞으로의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주가가 이렇게 왜 이렇게 빠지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최근에 이 로봇과 관련된 이 테마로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타났었습니다. 그쵸? 자, 엄청난 슈팅이 나왔는데 최근에 이 에이펙이죠. 음, 에이펙이 끝난 무렵부터 주가가 하락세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하락세가 나왔지만, 자, 여기에서 나온 여러 가지 호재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그다음에 어, 현대차, 그다음에 네이버 등등등 해서 많은 씨이오들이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죠. 자, 젠슨 황과 함께 앞으로 이 대한민국에서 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로봇 시대를 함께 열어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어요. 그리고 난 뒤에 약간 차익 실현 매물이죠. 자, 차익 실현 매물들이 지금 좀 출하가 되고는 있지만 다시 크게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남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주가 올라갔을 때 매집했던 이 세력들이 지금 현재 거래량이 많지는 않아요. 떨어지는 기간 동안에. 자, 여기에서 이 개인들의 물량을 좀 받아내는 그러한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반등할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호재 내용들은 뭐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요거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 로봇과 관련된 이 산업에다가 얼마나 많이 투자를 할 것인가, 이런 내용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정부가 미국을 비롯해서 중국이죠. 이 중국과 미국이 지금 글로벌 로봇 시장에 대해서 자, 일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무조건 이 로봇과 관련된 이슈를 자, 글로벌 탑 쓰리로 만들겠다라는 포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백오십조 원들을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만큼 앞으로 이 로봇 기업의 알앤디 비용이죠. 연구개발비 플러스 자, 규제. 그동안 이 규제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에서 개발이라든지 해외 수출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뭐 제약이 많았어요. 하지만 이 규제 철폐와 연구 개발비를 많이, 어, 투자를 하면서 우리나라가 로봇 기업으로서 글로벌 탑 쓰리 안에 둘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로봇과 관련된 기업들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어, 여러 가지 산업들이 굉장히 발전이 되고 있는 가운데에서 이 공장 단지를 보셔야 되는데요. 자, 모든 산업의 어, 기초가 되는 이 공장들 안에 바로 이 로봇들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휴림 로봇이 만들고 있는 이 물류 로봇과 뭐 자율주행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앞으로 공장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 지금 어려운 곳 있죠. 뭐 뜨거운 공간에서 일하는 뭐 용접, 그다음에 뭐 제철소, 그다음에 강노동을 요하는 이십사 시간 뭐 물류 작업을 해야 되는 이러한 공간에 앞으로는 사람 대신에 로봇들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 국회 본회의에서 노란 봉투법이 통과되기도 했었죠. 자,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이 로봇 시대를 열어가는 이 시작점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로봇 시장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이런 공장 단지에 앞으로 대거 어, 투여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놓여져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게 단연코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같이 열리고 있는 공동화가 되고 있어요. 지금 엔비디아의 씨이오죠. 젠슨 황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느냐. 앞으로 이 우리나라와 함께 이 로봇 생태계, 자, 요 에이치비엠포는 에이아이를 뜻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로봇에 대한 생태계를 함께 진행하겠다. 자, 깐부라고 하죠. 자, 에이아이 깐부가 대한민국과 함께 진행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기적으로 이 에이펙에 대한 여러 가지 로봇과 관련된 이슈 때문에 올라왔지만 차익 실현 매물 나왔잖아요. 다시 한번 이 큰 이슈가 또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바닥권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고점이 오면 이번에 뭐 해야 돼요? 반드시 매도하다, 매도해라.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가도 중요하지만 매도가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휴림 로봇이 최근에 뭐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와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는 이 로봇에 대해서 지금 구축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 에이치비엠 포 같은 경우에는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굉장히 잘 만듭니다. 그리고 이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을 로봇에 이렇게 넣어서 휴-, 뭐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지 아니면 자율 이동 로봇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지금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된 로봇에 대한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 최태원 회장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미래 산업을 꽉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휴머노이드를 좀 키워라. 우리가 앞으로 미래의 먹거리를 좀 잡아야 된다라고 특명을 내렸습니다. 누구한테? 바로 에스케이티죠. 에스케이티한테 냈는데, 자, 이 휴림 로봇이 지금 에스케이티와 협업을 하고 이 휴머노이드를 만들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에스케이티 최태원 회장이, 어, 에스케이티가 아니라 에스케이죠. 에스케이 회장이 바로 휴림 로봇에 다이렉트로 경영에 대해서 참여를 못합니다. 왜냐? 지분이 없어요. 그래서 지분을, 휴림 로봇 지분을 늘릴 것이다 라는 예측이 그만큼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최태원 회장이 약간 지금 뭐 얘기는 하고 있지는 않지만, 왜냐? 이게 워낙 큰 빅 이슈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분 인수한다, 즉 유상증자를 통해서 지분 인수한다라는 내용이 나올 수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게 과거에 누가 이렇게 했습니까? 봤습니다. 바로 삼성전자가 삼성에서 어디를 인수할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할 때 바로 유상증자를 통해서 어, 진행을 했어요. 제삼자 방식이죠. 삼자 방식으로 유상증자를 진행을 해서 주가가 이천오백 퍼센트가 올라왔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올라왔어요. 한번 볼까요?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휴림 로봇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볼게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인수한다라는 얘기가 나온 시기가 언제냐면은 바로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요 구간. 여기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자, 요때가 얼마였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약 이만 원 구간이었어요. 이만 원. 이만 원 구간에서 딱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딱 초죠. 신년사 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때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어디까지 갔냐? 이만 원짜리가 최근에 이 오십만 원을 돌파했어요. 이만 원짜리가 오십만 원 갔으면은 몇 배입니까? 자, 스물다섯 배죠? 그죠? 그러면 얼-, 몇 배예요? 이천오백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나타난다고요. 휴림 로봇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휴림 로봇 볼까요? 자, 휴림 로봇을 보시면 지금 현재 이 주가가 아직까지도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바닥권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바로 이 가격대 팔천 원 부근과 이 칠천 원 부근에 이 저항선과 지지선이 존재한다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쵸? 자, 이 구간까지 왔다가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눌러주는 모습 보이고 있잖아요. 제가 얼마나 많이 말씀드렸습니까? 그래서 제 말씀 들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자, 매도하셨을 거예요. 매도하고 수익 보고 잠시 기다렸다가 이제 다시 반등 타이밍 올 때 바닥권에서 또 매수 전략으로 가는 게 맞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이 에스케이 쪽에서 만약 인수한다, 인수합병한다, 뭐 유상증자를 진행한다, 이런 내용들만 나와도 엄청난 폭등이 예상된다. 이 전고점 최소 돌파해서 천 퍼센트, 열 배까지도 갈 수 있는 게 바로 이 대기업의 인수합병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거래량 최근에 터지신 거 보면은 여러분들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겁니다. 과거에 상승했을 때보다 지금의 거래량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 이미 바닥권에서 많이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호재 뉴스들에 굉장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절대 놓쳐서는 안 돼요. 지금 현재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우리 개인분들 걱정이 굉장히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이런 매매 전략이죠. 매매 전략과 함께 지금 이 휴림 로봇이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있어요. 공급 계약 정보들과 인수합병 정보들, 특히나 이 비공개 내용들이 있는데, 자, 요 내용은 제가 민감하기 때문에 유튜브상에서 말씀은 못 드리지만 제가 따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남들보다 좀 더 빠르고 좀 더 정확한 이런 매매 전략과 정보들을 좀 받아서 매매할 때 좀 도움을 받고 싶다. 어? 나는 수익 날 때 제대로 된 이런 수익 매매 전략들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신청하시면 제가 무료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신청해 주신 분들께는 이렇게 무료로 어, 안내해 드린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무료이기 때문에 뭐 절대 뭐 금전적인 요구나 이런 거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휴림 로봇 할 때 이렇게 휴림 이렇게 딱 두 글자입니다. 휴림이라고 작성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 보시는 거 잠시 멈춰놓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어, 신청을 해주셔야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 요 내용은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려요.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어, 문자와 카톡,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더라도 아니면 급락하더라도 제가 바닥권에서 매수가를 보내드리고 고점에서는 매도가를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뭐 누구와 만나시더라도 일을 하시다가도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고 이렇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받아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휴림 딱 두 글자입니다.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예요. 여기로 휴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좀 더 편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하단에 보시면 어, 여기 제 전화번호가 적혀져 있는 링크가 하나가 있어요. 안 보이시는 분들은 여기 더보기 있죠? 더보기 눌러보시면 보일 거예요. 요거 누르시면은 간편하게 문자 보낼 수 있는 기능이다. 요거 누르시면 바로 어, 문자가 뜰 텐데 여기로 휴림 딱 두 글자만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만 가능하다라는 점, 그죠? 핸드폰만 가능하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자, 무료 문자 보내는 기능이에요. 무료. 무료로 보낼 수 있으니까요. 많이들 여러분들 신청하셔가지고 앞으로는 좀 수익도 좀 제대로 봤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이 지투지 바이오였죠. 자, 지투지 바이오. 자, 우리가 항상 매집하는 구간 어디예요? 상승했다가 한번 눌러주고 바닥권에서 횡보할 때, 자, 요 구간에서 우리 매집을 했었죠. 잡은 뒤로 바로 뭐 나왔어요? 무상증자가 터졌어요. 무상증자가 터져버렸습니다. 주가가 자, 오만 원짜리가 구만 원대를 돌파를 해버렸어요. 단기간에 단 삼 일 만에 두 배 가까이죠. 백 퍼센트의 수익이 이렇게 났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다시 한번 또 준비를 해놨어요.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이 연말 다가오면서 이런 여러 가지 호재 내용들, 무상증자와 유상증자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도 준비를 해놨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번에 이렇게 상승했다가 바닥권에서 이렇게 눌러주고 횡보하는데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죠. 세력의 매집이 나타난 거예요. 조만간 엄청난 슈팅, 여 전고점까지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최소 자, 두 배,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예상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 무료 추천 종목도 꼭 받아서 뭐 휴림 로봇으로 손실 보신 분들 계시다 전부 다 복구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휴림로봇 할 때 휴림 딱 두 글자예요. 휴림이라고 문자 꼭 신청해 주셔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많이들 신청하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어, 꾸준히 찾아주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 영상 뒤에 제가 더 좋은 내용도 담아놓을 거니까 끝까지 잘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입니다. 자, 이 젠슨 황이 이 에이아이 산업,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야기를 시작한 시기가 바로 이천 년대 초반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젠슨 황이 실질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을 시작을 했었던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단 오 년 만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떠한 산업이 이슈가 있는지를 알면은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외국인들뿐만 아니라 투자자들까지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주가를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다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 원전과 관련된 이슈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곤 있지만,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또다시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에서 테슬라 전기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죠. 자, 이런 일론 머스크들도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한 시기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상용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이천십 년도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자, 그 이야기가 나온 뒤에 주가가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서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오랫동안 진행을 한 뒤에 주가를 끌어올려서 무려 이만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한 종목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고 인생을 바꿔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가지고 나온 종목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인생 한번 바꿔서 우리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주식 부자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주가를 바닥권에서 거의 오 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거래량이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주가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지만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확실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서 최소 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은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엠앤에이를 하기 위해서 접촉한 바로 그 기업입니다. 지금 에이아이 기술을 포함한 반도체와 함께 신기술로 전 세계의 핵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러한 기업인데요. 지금 기관과 외국인 투자 기업들에서 엄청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오 년 동안 박스권 구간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인수를 위한 매집이 진행된 바로 그 종목이고요. 현재는 그 돌파 구간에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가 약 천육백 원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자, 우리의 목표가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물론 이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지만, 자, 우리는 욕심 부리지 않고 딱 천오백 퍼센트 상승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욕심 안 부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천오백 퍼센트만 보실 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종목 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부자가 되기 위한 그런 꿈을 가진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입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부자, 자, 부자라고 딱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도 초창기에는 관심이 없어서 자, 십만 원 했습니다. 십만 원. 지금은 얼마입니까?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매집이 오 년 동안 진행이 됐고 이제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게 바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부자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작성해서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들 대박나서 인생 다시 한번 멋지게 사는 인생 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어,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십 퍼센트입니다. 자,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위에 전화번호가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